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드립니다. 여러분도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십시오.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면 모든 죄 청산하고 영원한 천국 백성 됩니다. 내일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가까운 교회, 집 앞에 있는 교회, 작은 교회라도 나가셔서 거룩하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세요. 하나님은 이 시간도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약속합니다. 죄를 가지고서는 천국에 가실 수가 없습니다. 나의 죄를 씻기는 오직 예수님의 피밖에 없네. 주 예수님 영접하여 모든 죄 청산하고 영원한 천국 백성 되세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영원한 생명, 영원한 천국 예수님 손에 있습니다. 누구든지 농담으로 듣지 마세요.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은 정한 이치라 했습니다. 죽고 나면 심판이 있습니다. 영혼이 있습니다. 짐승은 죽고 나면 끝납니다. 영혼이 없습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사람은 만물의 영장이고 존귀합니다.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받은 우리 사람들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에 나오셔야 합니다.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약속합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약속 천국입니다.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됩니다. 주 예수 믿고 천국 가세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영원한 생명, 영원한 천국 예수님 손에 있습니다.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의 마음에 쉼을 얻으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예수님께서 참 하나님 되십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님을 영접하세요. 내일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가까운 교회, 집 앞에 있는 교회 빨리빨리 나가셔서, 작은 교회라도 나가셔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세요. 할렐루야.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됩니다. 누구든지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약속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영원히 변치 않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하실 건가요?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의 마음에 쉼을 얻으리라. 예수님이 길이요, 예수님이 진리요, 예수님이 생명의 주인입니다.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